안녕하세요, 사 학년 친구들. 오늘은 곱셈과 나눗셈의 마지막 공부를 다 했고, 오늘은 지금까지 배운 것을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거는 곱셈과 나눗셈 두 개를 배웠는데요. 곱셈에서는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를 배웠고요. 나눗셈에서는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 그리고 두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까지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삼 학년 때 배웠던 것보다 조금은 어렵지만 푸는 과정은 똑같기 때문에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면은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이 믿고 있습니다. 그럼 일 번 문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어, 일단 동영상을 멈추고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먼저 풀어보세요. 풀어본 다음에 선생님이랑 확인하는 시간으로, 채점하는 시간으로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과 일 번부터 차근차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삼십오 곱하기 구십칠을 풀 거예요. 우리는 지금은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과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로 푸는 것이 더 문제가 쉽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구십칠을 우리는 수를 나눌 수가 있어요. 구십과 칠로. 선생님 왜 구십과 칠로 나눴어요? 구십이라는 거는요, 몇십이라는 거고 칠이라는 거는 우리는 한 자릿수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두 자릿수, 이 복잡한 구십칠이라는 두 자릿수를 몇십과 한 자릿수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었을 때 우리는 계산하기가 더 쉬워진다고 했었죠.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이백삼십오 곱하기 구십이라는 거는요, 선생님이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로 바꿀 수도 있다고 했어요. 이백삼십오, 구 한 것에 열 배를 하면 우리가 정답이 나온다고 했었죠. 차근차근 세로식으로 문제를 풀면 돼요. 선생님도 가로식으로 문제 풀기는 많이 어려워. 그래서 올림이 있는 문제는 세로식을 써서 차근차근 풀어야 돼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게요. 구 곱하기 오는 그래요, 사십오. 구, 삼, 이십칠. 이십칠에 사를 더하면 그렇죠, 삼십일. 그 다음 구, 이, 십팔에다가 삼 더하면 이천백십오. 근데 우리 이백삼십오 곱하기 구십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열 배. 뒤에 영 하나만 붙이면 되겠죠? 이만 천오십이 되겠습니다. 이백삼십오 곱하기 칠은 우리 삼 학년 때 배웠던 거예요. 세 자릿수를 쓰고 세로식으로 쓰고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면 돼요. 구, 오, 사십오, 구, 삼, 이십칠에 사 더하면 삼십일. 아, 선생님 잘못됐네요. 음, 잘못했습니다. 구가 아니라 몇을 곱해야 된다? 칠을 곱해야 된다.
자, 차근차근 해볼게요. 칠, 오, 삼십오, 칠, 삼, 이십일에 삼 더하면 이십사. 그 다음 칠, 이, 십사에다가 이 더하면 십육. 그래서 천육백사십오가 되겠네요. 요렇게 되었을 때 이제는 이백삼십오 곱하기 구십칠은 이백삼십오 곱하기 구십과 이백삼십오 곱하기 칠한 것을 더해주기만 하면 우리가 구십칠을 나누었기 때문에 똑같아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정답 확인하면 여기도 똑같이 이만 천오십, 여기는 천육백사십오. 세 개를 다 더하, 두 개를 다 더하면 이만 이천칠백구십오가 되겠죠. 자, 채점하십시오. 자, 이제 이 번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 번 문제는요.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문제인데 어, 조금 간단한 문제와 그 다음은 조금 어려운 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곱하기 칠십, 선생님 요거는 간단하게 풀 수 있다 했어요. 영의 개수를 셉니다. 그렇죠. 세 개죠. 하나, 둘, 셋. 그 다음 오 곱하기 칠을 계산해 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삼십오. 그래서 삼만 오천이 되는 거겠죠. 자, 삼백구십사 곱하기 육십 해보겠습니다. 삼백구십사 곱하기 육십은 삼백구십사 곱하기 육 한 가격에 열 배를 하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백구십사 곱하기 육, 세로식으로 차근차근 합니다. 자, 육 곱하기 사는 이십사, 육, 구, 오십사에다가 이 더하면 육, 육, 삼, 십팔에다가 오 더하면 이십삼. 그래서 이천삼백육십사인데 이것을 열 배 하면 이만 삼천육백사십이 되겠죠. 이만 삼천육백사십. 그 다음 우리는 이제는 이 세 번째 숫자를 많이 볼 거예요. 세 자릿수와 몇십도 아니고 한 자릿수 아닌 두 자릿수. 이거는 차근차근 선생님이랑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자, 삼백이십칠 곱하기 사십육. 일단은 일의 자리부터 계산을 해줍니다. 육, 칠, 사십이, 육, 이, 십이, 십이에다가 사 더하면 육, 이, 십이에다가 사 더하면 육, 육, 삼, 십팔, 십팔에다 일 더하면 천구백육십이가 되겠고요. 지금은 요 숫자는요, 삼백이십칠 곱하기 육 한 가격이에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거는 뭘 해줘야겠다? 삼백이십칠 곱하기 사십을 한 것을 적어야겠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칠, 사, 이십팔. 이백팔십이기 때문에 백의 자리쯤에 올려줘야 됩니다. 이십팔, 사, 이, 팔. 팔에다가 이 더하면 십, 사, 삼, 십이. 십이에다가 일 더해주면 십삼. 그래서 뒤에부터 더해주면 사, 영, 오, 일. 만 오천사십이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차근차근 계산을 하고 이렇게 바-, 올림한 것도 자리값을 맞춰서 적어줘야 헷갈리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만 오천사십이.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은 나눗셈 문제입니다. 나눗셈 문제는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볼 거예요. 자, 일단은 선생님이 숫자들을 가리라고 했습니다. 모든 숫자를 가리고 <coughs> 모든 숫자를 가리고 앞에 있는 숫자만 나오게 합니다. 자, 삼 안에 사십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이 위에 X를 치는 겁니다. 여기는 원래는 이제 조금 익숙해지면은 비워놔둬야 되는 숫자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자리값을 해결을 해야 될 때 조금 헷갈린다 하게 되면 여기를 그냥 X 치세요. 여기에는 숫자가 올라가면 안 되는 숫자입니다. 그 다음 뒤에 있는 숫자를 꺼내줍니다. 자, 그럼 삼십칠 안에는 사십이 들어갈 수 있어요? 아니요. 들어갈 수가 없어요. 들어갈 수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뒤에 있는 숫자들을 전부 다 꺼내줘야 된다 했어요. 자, 그럼 여기에도 숫자가 들어갈 수가 없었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는 삼백칠십이 안에는 사십이 몇 번 들어가는지를 알아볼 거예요. 우리 반 친구들 사십 단 알아요? 모르죠. 사십 단 모르면 우리가 사 단을 공부를 사 단으로 비슷하게 하면 돼요. 사 단으로. 자, 그러면 사 단을 외워서 이 한 삼, 삼십칠 정도 가까운 숫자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사, 팔, 삼십이, 사, 구, 삼십육. 아, 그래. 사 단을 외워보니까 사 곱하기 구는 삼십육이야. 아, 그러면 사십 곱하기 구십은 얼마일까? 아, 사십 곱하기 구십이 아니라 사십 곱하기 구는 얼마일까? 삼백육십. 아, 우리 삼백칠십이 안에는 사십이 몇 번쯤 들어갈 수 있겠다? 아홉 번 들어갈 수 있겠다. 그러면 삼백육십 써주고 삼백칠십에서 삼백육십을 빼준 십이가 나머지가 되는 거겠죠. 점점점 십이.
그래서 우리가 사십 단, 선생님도 사실 사십 단 안 외웠어요. 사십 단 안 외웠지만 우리가 사십을 삼백칠십이 안에 몇 번 들어갈 수 있는지는 이 앞에 있는 숫자를 약간 어림을 해서 생각을 하면 쉬운 거예요. 사십을 뒤에 영을 빼버려서 사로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옆에 있는 문제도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번에는요, 이것도 뒤에 있는 숫자들을 가려주게 됩니다. 자, 이 안에 십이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럼 꺼내줘야 됩니다. 이십삼 안에는 십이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십이 곱하기 일은 십이, 십이 곱하기 이는 이십사. 몇 번 들어갈 수 있어요? 두 번 들어가기엔 넘쳐버리죠? 한 번 들어갈 수 있겠다. 그래서 십이, 십이, 이십삼에서 십이 빼주면 십일 되겠죠. 그럼 십일 안에 십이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럼 뒤에 있는 숫자를 꺼내줘야 돼요. 백십육. 우리 그럼 백십육 안에 십이가 몇 번 들어가는지를 봐야 돼요. 근데 여러분, 십이 단 외웠어요? 안 외웠어요. 십이 단 우리는 외우지 않았어. 그래서 이 십이가 가장 비슷한 숫자를 어림하는 거예요. 십, 십이를 십으로 한번 어림해볼까? 그럼 십 곱하기 음, 한 구 하면은 구십. 십 곱하기 십은 한 백. 그래, 우리가 십이를 십으로 어림했으니까 한 조금 부족하기는 하지만 뭔가 아홉 번 아니면 열 번쯤 들어가겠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우리가 곱셈을 해보는 거예요. 십이 곱하기 구를 해보는 거예요. 자, 이, 구, 십팔. 그 다음 구, 일은 구. 그래서 백팔. 아, 우리가 어림을 해보니까 백십육 안에는 십이가 아홉 번쯤 들어가겠구나. 그러면 두 개를 빼줘야겠죠? 나머지는 팔. 아, 되었네요. 나머지는 팔. 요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돼요. 선생님도 사실 사십 단, 십이 단, 십오 단, 이십사 단 안 외웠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 비슷한 숫자를 어림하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사 번 보겠습니다. 몫이 두 자리 수인 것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몫이 두 자리 수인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다 이건 다 해결해야 돼요. 백오십구 나누기 삼십이. 자, 요거는 몫이 얼마일까요?
그렇죠. 네 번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러면 사, 이, 팔, 사, 삼, 십이. 그러면 나머지가 삼십일이 나오겠죠. 몫이 두 자릿수입니까? 아니네요. 삼백오십 나누기 이십구. 삼십오 안에 이십구가 한 번 들어가겠네. 그러면 육십. 육십 안에 이십구가 한 두 번쯤 들어가겠네요. 그래서 오십팔. 나머지는 이. 땡땡땡 이. 그래서 요거는 동그라미. 자, 요렇게 하고 그 다음 이백오십 나누기 삼십사도 한번 해볼게요. 이백오십 나누기 삼십사. 요거는 몫이 칠밖에 안 되겠죠. 칠, 사, 이십팔, 칠, 삼은 이십일. 그래서 나머지는 십이. 이것도 안 되겠다. 그래서 요것도 오백구십팔 나누기 육십일 보겠습니다. 요건 어떻게 될게요? 이것도 몫은 구. 그러면 구, 일은 구, 육, 구, 오십사. 나머지는 구, 일은 구, 육, 구, 오십사, 사십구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안 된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나눗셈을 여러 번 하는 건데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팔백십육 나누기 십칠, 그 값을 또 십이로 나눠주는 겁니다. 자, 팔백십육 나누기 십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팔백십육 나누기 십칠. 자, 우리 그러면 선생님 본다 했어요. 아이고, 팔백십육 나누기 십칠 한번 보자. 팔십일 안에 십칠이 몇 번 들어가냐는 거예요. 십칠 곱하기 삼은 칠, 삼, 이십. 이거 다 해줘야 돼. 십칠 곱하기 사는 칠, 사, 이십팔, 한 육십팔쯤 되겠네요. 십칠 곱하기 오까지 해봐야 될 것 같아. 오, 칠, 삼십오, 팔십오. 아, 그래서 우리가 네 번까지밖에 못 들어가겠구나. 그러면 육십팔 풀어줘야 되는 거죠. 칠, 십, 십, 삼이 남겠다. 그럼 뒤에 거 내려오주면 백삼십육. 백삼십육 안에는 십칠이 몇 번 들어갈까 확인을 해야 되는데 십칠 곱하기 오는 팔십오까지 했죠. 그럼 십칠 곱하기 육은 육, 칠, 사십이, 백이. 십칠 곱하기 칠은 칠, 칠, 사십구, 칠, 일은 칠, 백십구. 십칠 곱하기 팔은 팔, 칠, 오십육, 팔, 일은 팔. 아, 나누어 떨어지네요. 여덟 번 들어가면 딱 백삼십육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영. 그럼 여기는 사십팔이 되겠네. 그럼 사십팔에서 십이를 나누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되겠어요? 십이 안에 삼, 세 번 들어가면 삼십육. 십이 안에 네 번 들어가면 사십팔. 아, 이것도 나누어 떨어지는구나. 그래서 이거는 사가 되겠네요.
자, 우리 그럼 육 번 보겠습니다. 장난감 공장에서 한 시간 장난감을 삼백삼십오 개 만들었어요. 근데 하루 동안 쉬지 않고 만든 장난감은 모두 몇 개냐면, 일단은 우리가 한 시간에 몇 개 만든다 했어요? 삼백오십오 개 만들었어요. 그러면 하루 동안 쉬지 않고 만들려면 우리가 하루에는 몇 시간이죠? 하루에는 몇 시간이에요? 그렇죠. 스물네 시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 시간에 삼백삼십오 개 만들어요. 그럼 두 시간에는 몇 개 만들어요? 그렇죠. 삼백오십오 곱하기 둘 하면 돼요. 그럼 세 시간 안에는 몇 개 만들까요? 삼백오십오 곱하기 삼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십사 시간에는 몇 개 만들 수 있을까? 삼백오십오 곱하기 이십사를 하면 되겠죠. 자, 우리 그러면 삼백오십오 곱하기 이십사 빈칸에다가 세로식 쓰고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삼백오십오 곱하기 이십사. 자, 오, 사, 이십, 오, 사, 이십인데 이 더해주면 사, 삼, 십이에다가 이 더해주고, 그 다음 여 숫자는요, 지금 삼백오십오 곱하기 사 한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삼백오십오 곱하기 이십 한 걸 적어줘야겠지. 이, 오, 십. 십인데 십의 자리에 적어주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십 곱하기 오 한 거기 때문에 백의 자리에다가 올림해줘야 돼요. 이 곱하기 오는 십에다가 받아올림한 거 더해주고, 이, 삼은 육에다가 일 더해주면 칠. 그럼 더해주면 오, 팔, 팔천오백이십 개가 되겠네요. 자, 우리 곱셈은 쉬워요. 곱셈은 쉽지만 나눗셈이 조금 생소하긴 하죠. 자, 우리 그러면은 이번에 칠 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동인의 학교 사 학년 학생 수가 총 백오십육 명이래요. 근데 한 학급이 이십육 명이 되도록 반을 나누면은 몇 반이 될지 확인을 하는 건데, 그러면은 우리가 백오십육 명을 이십육 명으로 나눌 거야. 그럼 몇 개가 나오는지 반을 할 건데, 그럼 나눗셈은 백오십육 나누기 이십육을 하면 되겠죠. 됐습니까? 음. 그러면 우리 이 이십육을 우리 그냥 어림해 보자고요. 이십육 단 선생님도 사실 못 외웠어. 자, 이십육을 한 이십이라고 어림 한번 해볼까? 그러면 백오십육과 비슷하려면 한 팔, 이십 곱하기 육 하면 백이십, 이십 곱하기 칠 하면 백사십, 이십 곱하기 팔 하면은, 아, 이, 팔은 십육, 백육십쯤 되겠구나. 그러면은 우리가 작게 어림했으니까 한 이 육, 칠, 팔쯤으로 생각을 하면은 음, 좀 근처에 가긴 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육부터 해볼게요. 이십육 곱하기 육 한번 해볼게요. 자, 육, 육, 삼십육, 육, 이, 십이. 우와, 벌써 나왔네. 백오십육. 그러면은 몇 반씩 만들 수 있다? 여섯 반씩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 그러면은 팔 번 보겠습니다. 사백 나누기 십삼을 계산해서 몫을 삼, 나머지는 십이라고 했어요. 잘못 계산한 곳을 찾아 이유를 쓸 거거든요. 자, 일단은 한번 볼 건데 지금 음, 어떤 게 잘못되었나요? 그쵸? 지금 마무리가 되지 않았어요. 지금 여기 빈칸 마무리가 되지 않았어. 지금 사십 안에 십삼이 세 번 들어갔다까진 잘했어. 그래서 나머지가 십까지 나왔는데 우리가 마지막까지 계산을 안 해줬어요. 십 안에 십삼 몇 번 들어가요? 아무것도 들어갈 수 없어요. 그러면 영을 적어줘야 돼요. 아무것도 들어가지 못하면 영을 적어줘야 돼. 그래서 잘못된 점은 지금 십삼 곱하기 삼십은 삼백구십인데요. 몫은 삼십인데 지금 몫의 일의 자리에다가 삼십을, 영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잘못된 거죠. 그렇게 돼서 우리가 정답은 요렇게가 돼야 된다는 점. 자, 우리가 지금 어렵게 문제를 여덟 문제를 풀었어요. 지금 누구한테는 쉬울 수도 있고 누구한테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아니면 누구한테는 실수할 수도 있는데 지금 곱셈과 나눗셈은 선생님이 진짜 미안하게도 연습만이 살 길이에요. 선생님도 사실 곱셈과 나눗셈은 계산, 우리가 머릿속에서 계산하는 거 못해요. 선생님들도. 항상 연습장이나 아니면 이면지 같은 데에다가 정갈하게 쓰고 정갈하게 풀어야 실수가 나지 않아요. 선생님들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 반 친구들도 각자 곱셈이나 나눗셈 하는 거 귀찮아하지 말고 지금 연습을 많이 해두어야만이 내 것이 되고 그 내 것이 오 학년 되고 육 학년이 되어서 또 생각이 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반 친구들 너무 귀찮아하지 말고 곱셈 나눗셈 열심히 한번 잘 해보세요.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 교과서 팔십 쪽과 팔십일 쪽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